안녕하세요. 마타픽티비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V리그 남자 배구 분석이고요. 분석에 앞서서 어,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는지 기침이 계속 나와가지고요. 여러 번 녹음을 해봤는데도 <laughs> 쉽지 않습니다. 다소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최대한 참아 보겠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 라이브 정보 응원방 찾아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오시거나 카카오톡 아이디 노마 팔십이를 친구 추가하시고 입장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전력과 OK금융그룹의 경기이고요. 어, 한국전력은 직전 삼성화재를 상대로 세트 삼 대 이로 승리하면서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흐름입니다. 어, 현재 삼 연승 중이고요. 홈에서는 이 승 삼 패, 원정에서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삼성화재와의 경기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서브에이스 블로킹 싸움에서 삼성화재를 상대로 우위에 있었고 공격 성공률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러셀이 이십삼 득점, 공격 성공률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박철우가 이십 득점, 신영석이 십일 득점으로 뭐 볼 점유율이나 공격 성공률 부분에서 상당히 밸런스가 좋은, 네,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음, 초반부터 좀 잦은 범실이 나왔다는 점인데요. 주요 득점 순간에 또 러셀이 연속으로 범실을 보여주면서 조금 위기를 초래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OK금융그룹은 직전 우리카드를 상대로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흐름이고요. 현재 이 연승 중입니다. 홈에서는 아직까지 패배가 없고 사 승 무패입니다. 원정에서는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이고요. 직전 우리카드와의 경기에서는 블로킹 득점 십일 대 사로 블로킹 부분에서는 완전 뭐 상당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나경복의 블로킹이 이날 <clears throat> 어, 승리의 주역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송명근이 이십 득점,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 그리고 펠리페가 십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일 퍼센트로 원투펀치가 상당히 안정감 있게 또 들어가준 경기였습니다. 어, 두 팀의 일 라운드 맞대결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OK금융그룹의 승리였습니다. 십삼 대 이로 블로킹 부분에서는 OK금융이 완전히 압도를 하는 경기였고요. 전체적인 공격 성공률에서도 역시 OK금융그룹이 오 퍼센트나 더 높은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어, 펠리페와 러셀의 용병 싸움에서는 쟁쟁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공격 성공률에서 펠리페가 오십사 퍼센트로 예, 더 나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삼 연승 중인 한국전력과 이 연승 중인 OK금융그룹의 경기입니다.
용병 싸움에서 OK금융의 펠리페가 전체적으로 러셀에 비해서는 더 좋은 <clears throat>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 어, 블로킹 싸움에서는 아무래도 미들 블로커가 탄탄한 OK금융이 우위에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그렇지만 대한항공, 케이비손보, 삼성화재를 상대로 삼 연승 중인 한국전력 역시 최근 세터 변경 후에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최근 공격 성공률 역시 어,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뭐 사실 전체적으로는 OK금융그룹이 전력면에서 강한 게 사실이지만 한국전력 역시 오늘 경기 쉽사리 패배를 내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경기는 한국전력 풀앤승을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오버에서는 오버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픽과 마음이 맞으신다면 저희 라이브 정보 응원방에서 함께 응원하면서 즐거운 배팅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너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지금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저희 방에 오셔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 주고받으시고 수익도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적중하는 픽은 없습니다. 배팅은 정보전이기 때문에 순간순간 어, 정보를 나누시면서 변수에 대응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저희 라이브 정보 응원방에 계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분명 수익에 도움을 받고 계시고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 링크나 카카오톡 아이디 노마 팔십이 친구 추가해 주시면 언제든 입장 가능하시니깐요. 많은 신청 주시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